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이 아니라 재벌집 교통사고, 재벌집 덤프트럭이네요. 날 죽인 건 나였다라니요. 절 원작충이라고 하셔도 좋은데요. 사실 재벌집 막내 아들 원작 소설을 너무 재미있게 읽었던 독자로서 서민영과의 러브라인 비중이 너무 많아진 거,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한번 이해해보자 했어요. 15회 다 된 밥에 서민영 뿌리기 용서했다고요. 근데 한 번 먹었던 반찬, 교통사고는 좀 식상하잖아요. 이거 진짜 아니지 않아요? 이렇게 하지 않았어도 그냥 진도준이 순양물산의 주인이 되고 순양그룹 총수가 되는 거 재미있게 풀 수 있도록 원작이 아주 짱짱한데 왜 이런 이상한 것들을 뿌려서 드라마 전개를 이렇게 만든 건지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물론 16회까지 심장 쫄깃쫄깃하게 보라는 제작진의 의도는 알겠어요. 원작 각색해서 원작 소설을 본 독자들 뒤통수를 치면서 1회 윤현우를 죽인 사람에 대한 법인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꺼내려는 의도도 알겠습니다. 또한 진도준의 교통사고가 윤현우와 엮여있는 것 같은 그림으로 끝난 엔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충분히 그분들의 의견도 존중합니다. 마음을 조금 진정시키고 정상적으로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윤현우가 진도준을 죽이는데 이용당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생활고에 시달리던 윤현우가 결국 누군가의 꼬임에 넘어가 큰 돈에 넘어가 자신의 차량을 도로 한복판에 세웠다. 그리고 계획대로 진도준의 차가 자신의 차 뒤에 멈췄을 때 덤프트럭이 진도준을 덮치는 계획이었다. 이걸 윤현우가 모두 알고 대가를 받고 한 일이다. 사람을 해치는 일인 줄은 몰랐어도 결국 돈을 받고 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윤현우가 진도준을 죽인 게 아니고 오히려 진도준을 구하게 되는 사람이라는 게 제 뇌피셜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윤현우가 돈을 받고 진도준을 죽이려 하지 않았다는 증거와 오히려 진도준을 살려내고 진도준의 사람이 된다는 증거, 그리고 진도준을 죽이려 한 뻔한 범인의 정체를 톱파 보겠습니다. 윤현우는 진도준 앞에 있던 차의 차주로서 차에 문제가 생겨서 비상등을 켜고 차를 세운 다음 보험사에 전화를 걸고 있었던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길 한복판에 세우지 말고 좀 갓길 또는 옆에 세웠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윤현우가 누군가의 사주를 받아 사람을 해하는 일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는 바로 진도준이 미래를 바꿨기 때문입니다. 진도준은 순양카드와 대형카드를 인수하는 조건으로 청와대와 은행에 개인 워크아웃 제도 도입을 요구했습니다. 300만 신용불량자를 구제하고 대통령 선거를 나가기 위함이 아니라 미래가치가 있는 물건을 제일 쌀 때 1+1으로 산 거라고 했지만 진도준이 순양카드를 인수하려 한 가장 큰 이유는 순양 승계 싸움에 눈이 먼 진영기를 보고 느낀 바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4천억이면 순양카드 부도를 막을 수 있었지만 대신 4배나 되는 돈 1조 6천억을 들여 순양물산 지분을 산 진영기. 진도준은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는 재벌이 될 순 없었습니다.
윤현우로 살아왔던 세월을 겪었기 때문이에요. 윤현우가 죽고 진도준으로 순양그룹 막내 손자로 태어난 후 세상은 조금 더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중입니다. 진양철의 비자금 7천억을 사회에 환원하기도 했고요. 이전 생에서는 윤현우를 죽였던 돈이잖아요. 특히 신용불량자가 된 사람 50% 이상이 50대라는 건 진도준이 여전히 윤현우의 아버지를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었죠. 물론 아버지 한 사람뿐 아니라 IMF를 겪고 다시 일어서지 못한 서민들의 삶이 얼마나 고되고 고통스러웠는지를 알기 때문에 한 선택이었어요. 윤현우가 죽은 후 진도준으로 회귀한 건 개인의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게 아니라 윤현우 같은 삶을 살던 사람들이 더 나은 세상을 살 수 있도록 한번 바꿔볼 수 있는 기회를 준 게 아닐까 싶어요. 돈 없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건 힘들지만 돈이 있으면 의지만 갖고 있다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진도준의 결정으로 개인 워크아웃 제도가 도입됐고 윤현우의 아버지가 신용회복 절차를 신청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일하고 저녁엔 대리기사를 하던 윤현우의 생활은 크게 다를 게 없어졌을지 몰라도 앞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희망은 생겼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윤현우가 돈에 눈이 멀어 누군가의 생명을 해하는 일을 하지는 않을 거라는 말이죠. 전 윤현우가 진도준 사고를 최초로 목격한 사람이 되고 윤현우가 진도준을 살릴 것 같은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어난 일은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전 생에서 윤현우는 순양그룹의 회장의 곁에서 일했습니다. 미래자산관리팀에서 5년 넘게 최측근으로 그를 보필했죠. 그리고 2004년 현재 윤현우는 아직 순양그룹 본사 직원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일어날 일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면 윤현우는 순양그룹 회장의 최측근이 될 운명이잖아요. 그리고 이번 생에서 순양그룹 총수는 진도준이 될 예정이고요. 그렇다면 윤현우가 순양그룹 회장 최측근이 되는 계기가 이번 교통사고에서 진도준을 구하고 그의 최측근이 되는 계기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고 현장을 목격한 윤현우는 정신을 잃은 하인석 대리와 진도준 대신 들고 있던 핸드폰으로 119에 신고를 하겠죠. 그리고 인명사고 없기로 유명한 순양자동차를 탄 주인공 진도준은 신속한 신고 덕분에 목숨을 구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현우에게 감사 인사를 할 것 같아요. 순양물산 본사나 이런 곳에 취업을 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윤현우가 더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돈이 없어 포기했던 대학을 갈 수 있도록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졸업한 윤현우가 순양그룹 정규직으로 취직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렇다면 진도준을 죽이려 한 범인을 생각해보죠. 물론 당연히 진성준일 거예요. 아버지 진영기가 자신을 배신하자 검찰 포토라인에 서서 전국적으로 아버지를 재벌 쓰레기로 만든 아들인데 진도준 죽이는 게 뭐가 그리 어렵겠어요.
그리고 또다시 생각해봐야 할 재벌집 막내 아들 세계관의 명제가 있죠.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 자, 이전 생에서 20살의 진도준을 죽인 건 진성준과 진영기일 겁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1회에서 진성준은 진영기에게 화를 내며 제가 영원히 모를 거라고 생각하신 거냐며 아버지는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제 숨통을 조인 거라 말했습니다. 원래 진도준도 장자승계 원칙을 깰 만큼 뛰어난 능력을 선보이며 진양철의 눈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에 아들 진성준이 후계자가 되지 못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진영기가 진도준을 사고로 위장하여 죽인 거죠. 덤프트럭을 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성준도 진도준을 가만히 두고 싶지 않았기에 진도준의 차를 일부러 고장을 좀 내놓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진도준이 교통사고를 당해 죽었을 때 진성준은 자신이 진도준 차를 고장 내놔서 진도준이 죽었다 생각했을 거고, 진영기는 그 사실을 알고 자신이 덤프트럭을 이용해 죽인 건 비밀에 묻고 진성준이 범인인 걸 알고 있는 척 아들을 감시하고 자기 밑에 두고 기어오르지 못하도록 했을 것 같아요. 이번 생에서도 진성준은 아버지 진영기를 무시했고 진영기는 그런 진성준을 결국은 견제하고 쳐내려 했으니 이전 생에서도 그랬을 수 있죠. 그래서 1회에서 진성준이 진영기한테 제가 영원히 모를 거라고 생각하신 거냐며 아버지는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제 숨통을 조인 거라 말한 것 같습니다. 한편 이번 생에서 진도준을 죽이려 했던 건 에필로그였습니다. 즉 진성준이 진도준을 아직 죽이려 한 시도가 없었다는 거예요. 일어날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면 진성준이 진도준을 죽이려 하는 시도가 분명 있어야 하겠죠. 또한 진도준이 순양물산 주총에서 순양그룹 차기 회장으로 선임된 마당에 자기 것이라 생각했던 순양그룹을 눈앞에서 놓치게 된 진성준이 못할 일이 없겠죠. 그리고 진성준이 진도준을 죽이려 한 살인교사범이어야만 이 드라마가 완벽해지는데요. 진동기와 진영기와 별개로 진성준은 순양그룹을 빼앗기는 것 이외의 벌도 받아야 하는 인물이잖아요. 1회 비자금을 찾으러 간 윤현우를 죽인 범인이 진성준일 겁니다. 진예준이라던가 진화영이라던가 다른 인물이었다면 캐릭터 빌드업이 좀 더 이루어져야 했어요. 진예준은 오세훈한테 당해서 백상무 비자금 횡령 자료를 보고 진동기한테 이르고 결국 배신당하게 한 인물인데 알고 봤더니 1회 윤현우를 죽인 게 진예준이다. 이걸 풀어나가기에 16회 단 1회차로는 좀 부족하죠. 그러니 진성준이 윤현우도 죽였고 지난 생에 진도준도 죽였고 이번 생에 진도준도 죽이려 했다면 벌을 받아야겠죠. 만약 이게 미드라면 진성준이 자기 범행 다 들통나고 감옥 가야 할 것 같으니까 서재 안에 있는 책상 서랍에서 총을 꺼내서 자기 머리에 빵 하고 쏘고 끝내는 엔딩을 볼 수 있을 텐데 재벌집 막내 아들이 미드도 아니고 갑자기 총이 튀어나올 리가 없으니 이 드라마가 추구하는 방향대로 진성준은 살인교사에 대한 죗값을 감옥에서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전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